최근에 최정윤 씨의 유튜브를 보니 슬로우 조깅을 하는 분들한테 걷는 속도랑 똑같은데 이거 그냥 걷기 아닌가요? 이런 댓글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사실 슬로우 러닝은 못 뛰어서 느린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천천히 달리는 방식입니다. 달리기는 겉보기엔 단순하지만 체중과 나이를 고려하지 않고 무작정 달리다 보면 쉽게 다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실제로 처음 시작하자마자 속도를 욕심내다가 무릎이나 발목 통증 때문에 몇 달을 쉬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반대로 꾸준히 오래 달리시는 분들을 보면 거의 모두가 이 슬로우 조깅으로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슬로우 조깅이 우리 몸에 어떤 변화를 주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제대로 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로우 조깅의 첫 번째 효과는 효율적인 체중 감소입니다. 운동할 때 에너지는 크게 두 가지, 바로 탄수화물과 지방에서 나옵니다. 탄수화물은 지갑에 들어있는 현금과 같아서 바로 꺼내 쓰기에 편하지만 금방 바닥이 나죠. 반대로 지방은 냉동실에 있는 비상식량이라 양은 많지만 꺼내 쓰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빠른 속도로 달리면 몸은 즉시 에너지가 필요한 상태라 탄수화물만 왕창 쓰고 금방 지쳐요. 하지만 슬로우 조깅처럼 느리게 달리면 천천히 지방을 분해하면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씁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아하, 그러면 무조건 천천히 뛰어야겠네. 빨리 뛰는 사람은 이것도 모르나 봐. 역시 운동은 똑똑하고 효율적으로 해야지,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아주 중요한 함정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설명한 것은 사용되는 에너지원의 비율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쉽게 말해서 천 원의 칠십 퍼센트는 칠백 원이지만 오천 원의 삼십 퍼센트는 천오백 원인 것과 같습니다. 운동 강도가 높을수록 지방 연소 비율은 낮아져도 소모하는 에너지 총량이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더 많은 지방을 태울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럼 머리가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어쩌라는 거야? 그냥 힘들게 뛰는 게 답이었나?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보 운동자에게는 슬로우 조깅처럼 몸이 감당할 수 있는 강도로 꾸준히 움직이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왜냐하면 운동 초보자에게 고강도 운동은 부상 위험이 크고 매일 지속하기 어렵다는 명확한 한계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슬로우 조깅은 바로 이 두 가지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 줍니다. 몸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꾸준히 운동 습관을 만들고 체중을 줄여나가다 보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고강도 훈련에 더 적합한 상태로 발전합니다. 체력이 늘어 더 많은 훈련량을 소화할 수 있게 되는 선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따라서 지금의 내 몸 상태에서 시작해서 가장 안전하고 확실하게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슬로우 조깅이며, 이것이야말로 슬로우 조깅이 가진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강점입니다.
슬로우 조깅을 꾸준히 하면 몸이 조금씩 달라지는 걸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먼저 신체적 변화예요. 천천히 달리다 보면 평소에 잘 쓰지 않던 근육들이 자연스럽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 같은 하체 근육뿐만 아니라 몸통과 복부 근육까지 균형 있게 쓰게 되죠. 그 과정에서 혈액순환이 활발해지면서 몸 구석구석에 혈액이 골고루게 전달됩니다. 오래 앉아있을 때 느꼈던 답답함이나 손발이 차던 증상이 줄어들고 몸 전체가 깨어나는 느낌이 듭니다. 장기들도 이 리듬에 따라 움직이면서 소화나 배변 같은 기능이 조금 더 규칙적으로 돌아가요. 두 번째는 정신적인 변화입니다. 달리기를 꾸준히 하다 보면 생각이 단순해지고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일정한 호흡과 발소리에 집중하다 보면 잡생각이 사라지고 마치 명상하는 느낌이 들어요. 실제로 달리기는 뇌 편도체를 안정화시키고 전두엽의 활동을 높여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달리고 나면 달리러 나가기 귀찮아하던 사람은 온데간데 없고 정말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는 사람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또 뛰고 싶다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어요. 이런 효과는 일반적인 달리기에서 얻을 수 있는 이점과 동일한데요. 슬로우 조깅의 장점은 낮은 운동 강도, 즉 낮은 부상 리스크를 가지고도 동일한 효과를 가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슬로우 조깅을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슬로우 조깅의 창시자이신 다나카 히로아키 박사님의 설명과 저의 개인적인 경험을 합쳐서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속도는 걷는 수준이면 충분합니다. 숨이 덜 차고 대화가 가능한 정도, 이게 바로 니코니코 페이스예요. 두 번째는 착지입니다. 다나카 히로아키 박사님은 앞꿈치 쪽, 즉 전족부 착지를 권장합니다. 이렇게 되면 무릎에 가하는 충격이 줄고 종아리, 햄스트링 같은 근육이 함께 움직이면서 부상 위험이 낮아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황영조 선수는 초보자는 힐 스트라이크, 즉 뒤꿈치 착지를 추천하시죠. 이런 식으로 전문가의 의견이 갈릴 때는 어떤 게 맞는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 전족부 착지를 하면 확실히 발목과 종아리 쪽에 부하가 집중됩니다. 장점은 무릎에 가는 충격이 줄어들고 이 부하가 종아리를 단련시킨다는 점이에요. 하지만 이 부하를 감당할 준비가 안 된 상태라면 오히려 종아리 통증이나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힐 스트라이크는 종아리 부담은 적지만 대신 무릎에 조금 더 충격이 들어갑니다. 결론적으로 착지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무릎이 약한 분이라면 전족부 착지를 시도해보되 종아리에 통증이 쌓인다면 거리나 빈도를 줄이는 게 좋고, 반대로 무릎이 괜찮고 조금 더 안정적으로 오래 달리고 싶다면 힐 스트라이크로 시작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내 몸이 어느 부위를 보호해야 하는가, 그리고 그걸 편하게 받아들이는 착지를 찾는 겁니다.
슬로우 조깅은 적절한 장비를 갖추면 부상 위험은 낮추고 더 편안하게 달리기를 즐길 수 있는데요. 추천하는 장비 첫 번째는 러닝화입니다. 초보자에게 추천되는 러닝화는 쿠션화와 안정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각자 맞는 상황은 조금 다른데요. 먼저 쿠션화는 말 그대로 푹신한 신발입니다. 착지할 때 충격을 잘 흡수해서 관절에 부담이 있는 분들이나 체중이 조금 나가시는 분들에게 유리합니다. 충격을 부드럽게 받아줄 수 있기 때문에 러닝 후 관절 통증이 줄어드는 느낌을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만 밑창이 높고 말랑하다 보니 발이 살짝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목이 약하거나 달릴 때 자세가 불안정한 분들에겐 오히려 피로가 빨리 쌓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안정화 신발이 적절한 대안이 될 수 있는데요. 안정화는 발이 안쪽으로 무너지는 걸 막아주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발목이 쉽게 안쪽으로 기울어지거나 무릎 안쪽이 자주 뻐근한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그럼 내가 관해전인지 어떻게 알아요? 하실 텐데요. 간단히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달릴 때 신발 안쪽이 먼저 닳는 경우, 맨발로 서 있을 때 발목이 안쪽으로 기울어 보이는 경우, 러닝 후 무릎 안쪽이나 정강이 안쪽이 자주 아픈 경우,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한다면 안정화 모델이 더 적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약하자면 일반적으로는 쿠션화, 하지만 발목 안쪽이 무너지는 편이라면 안정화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러닝 양말입니다. 이 부분에서 몇몇 분들은 양말이 그렇게 중요해? 저는 그냥 일반 스포츠 양말 신고 해도 괜찮은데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지금 당장은 괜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이라도 물집이 생기거나 발바닥 통증이나 족저근막염 같은 부상을 겪다 보면 그때 비로소 양말이 진짜 중요하구나 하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일반 면양말은 달릴 때 땀을 머금으면서 양말이 살짝씩 밀리거나 접히기 쉽습니다. 이게 반복되면 발가락이나 뒤꿈치에 마찰이 생기고 물집이 생기기도 합니다. 특히 발이 신발 안에서 미끄러지면서 아치가 무너지면 발바닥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면 러닝 전용 양말은 나일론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서 땀 배출이 빠르고 마찰이 적습니다. 신발 안에서 발이 미끄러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잡히기 때문에 발의 구조가 무너지지 않고 부상 위험이 줄어듭니다. 특히 아치 부분에 컴프레션 기능이 들어가 있는 제품은 발의 흔들림을 잡아주고 착지 시 충격을 조금 더 부드럽게 분산시켜줍니다. 착지할 때 발이 훨씬 안정적으로 잡히는 느낌이 들었고 장시간 달려도 발이 덜 뜨겁고 피로가 훨씬 적었습니다. 러닝화만큼 양말도 중요하구나 그때 확실히 깨달았죠. 다만 주의할 점은 컴프레션 기능이 들어간 양말 중에 오만 원이 넘는 고가의 제품도 많습니다. 이런 제품은 헤비 러너들도 마라톤 대회를 나갈 때나 신는 제품인데요. 우리처럼 슬로우 조깅을 하는 러너라면 만원 이하의 제품으로도 충분합니다. 자세한 제품에 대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세 번째는 러닝 벨트입니다. 손에 핸드폰을 들고 뛰면 어지간히 거슬리는 게 아니거든요. 벨트 하나만 차도 달리기가 훨씬 편해집니다. 러닝 벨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단 하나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것. 저는 개인적으로 다이소에서 이천 원짜리 벨트를 사서 쓰고 있는데요. 십 킬로미터를 달려도 흔들림 없이 크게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핸드폰 하나만 넣는다면 이 정도로 충분합니다. 핸드폰 하나만 넣는다면 이걸로 시작해보시고 나중에 소지품이 늘어나거나 장거리 훈련을 하게 되면 그때 가서 더 좋은 제품으로 업그레이드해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이천 원의 투자가 달리기의 질을 꽤나 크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